안녕하세요. 병원장TV 정근입니다. 오월 십칠일 무슨 날이죠?
예, 세계 고혈압의 날입니다.
아, 예, 세계 고혈압의 날 말씀해 주신 온종합병원 심혈관센터 센터장 이형국 박사님 모시고 고혈압의 모든 것을 한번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했습니다. 이형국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고혈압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데 <laughs> 혈압이 높다. 그럼 고혈압이 한마디로 정의하면 무엇입니까? 그럼 고혈압.
예, 고혈압은 혈압이 높은 것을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예, 혈관의 압력을 측정했을 때 그 압력이 어떤 일정 수치보다 더 높을 때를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아, 일정한 수치보다 높다. 네. 일정한 수치가 얼마를 일정 정상이라 하죠?
예, 일정한 수치는 저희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있는데, 어, 심장이 수축할 때 그때 압력, 혈관의 압력, 그리고 이완기 압력은 심장이 이제, 어, 피를 받아들일 때 그때 이완할 때 압력을 이완기 압력이라고 하는데, 수축기 압력은 백사십, 그리고 이완기 압력은 구십보다 더 이상이 될 때, 어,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백사십 이상은 고혈압이라 하는데 보통 또 신문 뉴스는 미국에서는 백삼십이라 하거든요.
네.
뭐 백삼십, 사십 어떻게 맞습니까?
예, 음, 일단 미국의 기준은 백삼십 이상이 기준이 맞고요. 어, 유럽과 저희, 우리나라는 아직 백삼십, 아, 백사십 이상을 고혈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여러 가지 근거 데이터들이 조금씩 불투명하고 확정된 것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저희 나라 같으면, 아, 우리나라 같으면 백삼, 백사십에 구십 이상 그것을 기준으로 고혈압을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에 구십 이상을 고혈압이라고 정의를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듣기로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 참 말은 많이 듣는데 수축기와 이완기 쉽게 딱 한번 표현해 주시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무슨 내용인지.
예, 수축기는 예, 이렇게 물총을 쏘았을 때 물총이 딱 쏠 때 그 딱 뿜어져 나올 때 그때 압력을 말하고, 예, 또 이완기 압력은 물총이 이렇게 물을 받아들일 때 그때 이완되어 있을 때 압력을 말합니다.
어, 물총을 탁 쏠 때 꽉 쪼아준 게 수축기, 어, 물을 쫙 빨아당기는 게 이완기.
네. 네.
아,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 그러니까 수축기가 백사십 이상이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혈압. 근데 백사십 이상만 가야 됩니까? 백삼십 이상은 가지 않아도 됩니까? 어떤 때는 혈압이 열 받으면 올라가잖아요.
네.
그죠? 열 안 받을 때는 백삼십, 백이십인데 열 받았다.
그 다음에 또 어디 뭐는 병원이나 길에 가다가 또 다른 데 어디 가다 보면은 혈압계에서 손을 쑥 팔을 넣어서 또 혈압 재보잖아요, 그죠?
네.
그건 정확한 것이지.
네.
예, 어떻습니까, 박사님?
예, 너무 좋은 질문 같고요. 저희가 아, 어, 일반적으로 혈압을 잴 때 어, 혈압을 재는 그런 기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하게 운동을 했을 때 그때 혈압은 사실은 저희가 혈압을 측- 혈압 측정으로 잡지를 않고요.
아, 혈압이 일시적으로 올라간 것은 혈압이 아니다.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최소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네, 운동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커피나 차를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그때 쟀을 때 혈압을 본인의 혈압으로 말을 하고, 그래서 병원에 오게 되면 또 긴장이 되어서 예, 혈압이 또 누가 보고 있거나 긴장되면 혈압이 올라가는데 그때는 사실은 그 혈압은 또 조금 올- 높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안정된 상태에서 재라. 예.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 유럽이나 미국이나 모두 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도 강조하는 것이 이십사 시간 혈압 측정을 해서 평균을 본다든지 아니면 진료실에서 혈압이 높을 경우에는 집에서 혈압을 재어보고 그 집에 있는 혈압을 조금 더 신뢰하는 그런 것을 보입니다.
음, 그 집에 있는 혈압기도 그냥 간단한 거잖아요, 그죠? 몇만 원 정도 사는 거.
네, 네,
그 병원에 오면은 또 꾹꾹꾹 눌러서 하는 혈압기, 그 다음에 손을 팔을 쑥 눌러서 하는 혈압기.
네, 네.
이 정확도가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혈압계도 어, 이게 계속 좀 점검하면서 어, 정확한, 정확하게 그, 어, equalization이라고 하는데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실 손, 손, 손가락에서 재는 혈압계도 있고 손목에서 재는 것도 있고 팔에서 재는 것도 있고 다리에서 재는 것도 있습니다.
예.
제일 정확한 것은 그래도 이 팔에서 재는 혈압계가 제일 정확하고, 이것도 심장 높이에서 이렇게 딱, 예, 이렇게 딱 이렇게 재는 것이, 네, 그게, 네.
아, 심장 높이에서 재라. 이렇게 재면 안 되겠네, 그죠? 이렇게 해도 안 되겠고. <laughs> 심장 높이에 맞춰서.
네.
아.
그래서 팔에 감는 어, 혈압계로 측정을 하고, 그 혈압도 한 번 재는 거 말고 두 번, 세 번 재어서 평균 혈압을 재고 또 양쪽을 비교해서 재어보아서 그중에 본인 혈압 중에 높은 것이 좀 본인의 혈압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럼 혈압이 높다, 고혈압 환자, 이 발생 빈도가 어떻게 됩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천이백만 명이란 말이 있는데 고혈압이 진짜 그런가요?
네. 어, 고혈압 환자들이 사실은 옛날에는 퍼센트가 그렇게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령에서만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자꾸 이십 대, 삼십 대도 식생활 습관이라든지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자꾸 혈압이 실제로 측정해 보면 많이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 어, 우리나라 십일월 십육일에 대한고혈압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십 대 이상 성인의 약 이십구 퍼센트, 그래서 천이백만,
어, 이십 대 이상의 삼분의 일이네, 그죠?
네.
이십구 퍼센트면은.
네, 거의 한 세 명 중에 한 명 혹은 네 명 중에 한 명은 예, 혈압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이십 대에서 그리 많으면은 육십 대 이상은 그럼 뭐 전부 다겠네요, 그러면은.
네. 예, 육십 대 이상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혈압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육십 대 이상은 한 삼분의 이가 고혈압 환자다.
네, 한 반 이상, 예.
반 이상. 고혈압도 이제 약한 고혈압이나 아주 센 고혈압이다. 다 있다 그 말이네, 그죠? 육십 대 이상은 많다.
네, 네, 많은 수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네.
오, 전국민 여러분, 세계 고혈압의 날을 맞이해서 육십 대 이상은 육십 퍼센트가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꼭 혈압계를 하나 사셔서 집에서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죠?
네.
그럼 이 고혈압을, 고혈압은 병입니까? 어떻습니까?
예, 일단 고혈압은 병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러, 네, 그러면서 다른 병의 원인이 되는 또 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병이다. 그렇죠. 고혈압으로 죽는 것이 아니고 고혈압 때문에 생긴 질병들, 무슨 또 병을 일으킬 수 있는가요?
네.
고혈압 때문에 생기는 질병들.
네, 고혈압을 잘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이제 머리라든지 심장이라든지 또 콩팥, 또 말초혈관 이런 여-, 여러 곳에 또 눈에도 영향을 갈 수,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어, 눈에도 핏줄 터집니다.
네, 예, 고혈압으로 인한 망막증이라든지 아니면 머리에는 뇌졸중, 또 심장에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또 심부전증, 심비대, 또 콩팥에는 신부전증, 또 말초혈관에는 동맥경화도 악화시키는 말초혈관 질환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아까 고혈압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질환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고혈압 한 번 드시는 분은 평생 드시더라고요.
네.
근데 또 자연인들 이야기 보면은 나는 자연인이다 보면은 어, 혈압을 안 먹어도 이제 혈압 떠-, 떨어졌더라. 가능합니까? 어떻습니까?
어, 일시적으로 혈압이 오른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혈압이 오른 경우에는 실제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정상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어, 환자의 어떤 동맥경화라든지 어떤 유전이라든지 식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실제로 고혈압이 발생한 경우에는 혈압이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참 드물겠습니다.
없다.
그래서 네,
자연에서 떨어진 거 없다. 근데 자연인 해서 그 운동도 많이 하고 그 삼겹살도 안 먹고, 그죠?
네,
그 다음 운동 많이 하니까 혈관도 튼튼해지고 혈관도 넓어지면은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는 경우도 좀 있죠.
음, 네, 맞습니다. 운동이라든지 식생활 습관 개선으로 실제로 혈압이 수축 혈압, 이완 혈압 각각 한 오에서 십 정도 감량은 가능합니다.
어, 운동을 통해서, 식이습관을 통해서 삼겹살 적당히 먹어야 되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혈압도 떨어질 수 있다.
네.
근데 그래서 이 혈압약을 평생 먹지 않고 자연을 통해서 낫게 하는 그 참 제일 좋은 치료인데, 또 혈압약을 오랫동안 먹으면은 콩팥이 안 좋아진다는 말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또 다른 부작용 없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어, 혈압약을 먹게 되면 오히려 그 약의 부작용 때문에 본인이 더 빨리 더 나빠진 다른 건강이 상하는 거 아닌가 생각하고 약제를 가급적 뒤로 미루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실제로 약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약으로, 약, 오히려 약을 먹지 않아서 장기가 손상되어서 생기는 부작용이 더 합병증이 더 많은 것으로 되어져 있고요. 실제로 약을 먹게 되면 어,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고지혈증이나 혈당이, 아, 당뇨가 조금 생긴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약제의 종류에 따라서. 하지만 대부분은 약제를 먹으면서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병행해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장기를 보호하기 때문에 어, 약은 꾸준하게 빨리 시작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음, 꾸준하게 빨리. 그러면 혈압이 높, 높은데 집에서 재어보니까 아, 이 내과로 가야 되나? 내과는 어느 내과로 가야 되지? 잘 몰라요. <laughs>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디 무슨 과로 어떻게 가야 될지.
예. 예, 혈압은 일단 뭐 가까운 개인 의원도 다 가능은 하고요. 그리고 종합병원 이상에는 예, 순환기내과 혹은 심장내과 예, 전문의를 찾으면 예, 혈압에 대한 자세한 상담도 가능하고 또 합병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설명이 가능하고 또 어떤 음식이라든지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듣고 또 약제도 언제 시작해야 될지 어, 그렇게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어, 순환기 내과하고 심장내과하고 똑같은 그, 미까 어떻습니까?
예, 똑같은 거고요.
<laughs> 똑같은 거예요, 그죠?
네.
순환기 내과는 심장내과이다.
과거에는 순환기내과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심장내과라고 이름을 예, 조금 예, 바꾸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바뀌었습니까?
네.
음, 아, 심장내과로 가야 되겠다, 그죠? 고혈압 환자는.
네.
예, 아, 오늘 좋은 거 알았습니다. 아유, 고혈압 환자 참 진, 정말 이, 이 조심조심, 운동도 조심조심 했는데 고혈압 환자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꾸준하게.
네.
격한 운동을 하지 마라, 그 말씀이죠.
네.
예. 근데 운동을 꾸준하게 하자. 하루에 뭐 몇 분 이상. 근데 식이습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죠? 그래서 어떤 걸 먹어야 되고 어떤 걸 안 먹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생활적인에서 그 고혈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것 좀 팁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네. 네. 어, 고혈압 환자들은 일단 어, 작게 먹는 음식들, 짜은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좋, 좋고요.
아, 짠 음식을 피하라.
네. 두 번째는 예, 채식 위주, 과일이나 채소, 예, 채식 위주가 좋고요.
채식. 네.
또 세 번째는 저희가 탄수화물 중에서 어, 정제 탄수화물보다는 어, 비정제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좋은데요. 정제 탄수화물은 혈, 혈, 혈당을 확 빨리 올렸다가 떨어지게 하기 때문에 폭식을 야기합니다.
그럼 그 빵, 빵 같은 겁니까?
네, 흰빵이나 또 도넛이나 과, 과자.
설탕 많은 빵.
맞습니다.
네, 그럼 피하자.
네, 그런 것들을 피하고 또 비정제 탄수화물.
맛없는 빵을 먹자, 그게 얘기야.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조금 호밀빵이라든지, 네, 현미밥, 잡곡밥 이런 계통이 좀 좋고요.
호밀빵. 이거, 예. 예.
또 네 번째는 지방산 중에서 포화 지방산이나 트랜스 지방산은 조금 피하고 불포화 지방산, 이제 오메가쓰리가 많이 포함되어져 있는 생선이라든지 두부나 콩, 견과류를 예, 섭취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담배를 끊고, 여섯 번째는 과도한 술은 또 피하는 것이 좋은데, 어, 음주를 하게 된다면, 어, 소량의, 어, 맥주는 한 병, 와인도 한 잔, 그리고 정종도 한 잔, 위스키는 두 잔, 소주 두 잔 이하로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담배와 술을 막 백해무익하다, 그죠?
네.
예, 안 먹는 게 제일 좋고, 마시다가 한 잔만 마시자.
<laughs> 네. 네. 그리고 평소에 좀 짠 음식들, 뭐 김치찌개라든지 젓갈, 김치 같은 걸 많이 좋아했다면 평소에 한 네 개를 먹는 거였다면 한 두 개 정도 김치 개수를 줄인다든지, 예, 그렇게 본인이 먹는 거에 한 반 정도로 줄인다면 혈압의, 혈압 조절에 아주 유용할 수 있겠습니다.
김치를 줄인다. 그렇죠. 육십 대 이상에 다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고혈압이 좀 더 많습니까? 외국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어, 뭐, 네, 저희 나라는 뭐, 아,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뭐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김치를 많이 먹는데 우리가. 아, 차이가 없다.
예.
아, 우리 이영국 박사님 모시고 오늘 고혈압의 정치에 대해서 참 아주 설명 쉽게 잘 가르쳐 주시는데, 고혈압 환자들, 우리 일반 정상인도 고혈압이 될 수 있으니까 마지막 한마디 팁 부탁드립니다. 고혈압 환자들.
네, 네, 고혈압 환자들. 예, 어, 실질적으로 고혈압 환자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어, 혈압, 그 혈압이 높게 나왔을 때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 혈압이 높게 나왔을 때 다시 좀 안정된 상태에서 혈압을 재보거나 그 상태에서도 혈압이 높을 때는 언제든지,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오히려 혈압을 조절을 잘하게 되고 또 혈압 관리를, 어, 식생활 습관의 개선이라든지 운동을 통해서 잘 관리하게 되면 평생 더 건강하게 합병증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 심한 스트레스나 힘든 일들이 있을 때 또 그럴 때에도 그런 어떤 스트레스나 힘든 일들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어, 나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또 대화를 통해서 그것을 풀어나가는 것을 통해서 혈압이 많이 감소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영국 박사님 좋은 말씀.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은 복이 있느니라. <laughs> 예, 고혈압도 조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근데 오늘 우리 이영국 박사님과 저는 마스크 벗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마스크 벗어도 되는가? 이 코로나 시대에. 저희들 의사들은 환자를 보니까 코로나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좀 빨리 맞았고, 또 두 번째 백신도 환자들 놓고 또 놓으면서 남은 부분을 먼저 우선으로 맞아서 지금 항체가 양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항체. 코로나 항체 양성이 되면은 안전하다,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요.
네.
빨리 화이자 백신이든 아스트라 백신이든 무슨 백신이든 빨리 맞아서 코로나 항체 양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백신 두 번 맞으면 항체가 양성이 되거든요. 궁금하시면은 코로나 항체 검사를 피를 조금만 뽑으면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힘내시고, 특히 평생 가지고 있는 만성질환 고혈압, 고혈압의 날이 언제죠? 고혈압?
네, 오월 십칠일.
오월 십칠일 날을 위해서 꼭 혈압 체크를 가까운 병원에서 한번 해보십시오. 백세 사는 비결이 고혈압 조절하는 게 백세 사는 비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폭탄을 제거하자. 오늘 이영국 박사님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심장 내과 전문의. 우리가 고혈압의 날을 맞이해서 고혈압을 퇴치하자.
대체하자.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